온다, 온다.
동영상 찍다 그걸로.
우리 가족 모두에게 내 마음을 전해볼까 이 글을 적어서 발표해요. 멋지고 마음씨 아름다운 김기한, 김정주, 김정훈 아버지이신 김춘식 요셉씨, 오늘 이 시간 참 좋으시죠? 어린 나이에 결혼해서 요셉씨 근무지 따라 전출 다닐 때 강원도 태기산, 경상도 염속산, 충청도 항모산, 강릉, 경기도 양산, 시골 생활이었지만 인근의 장에 서는 날이며 아이들 데리고 도자기에 장을 봐서 싸서 올망졸망 가자니 생선이니 보따리를 풀어서 정리할 때 아이들 좋아라 소리치며 춤추고 힘든 줄 몰랐죠. 청소하고 빨래하고 힘든 줄 모르고 일해왔지만 기쁘고 행복했어요. 산호라면 갯날과 흐린 날이 있다지만 갯날에 비하면 흐린 날은 몇 점에 불과하네요. 요셉씨 직장에서 진급했을 때 아이들 입학 졸업 재견 모두 보사 제 삶에 하나님께서 깊이 개입하셨음을 깨달았을 때 이 세상 부러울 것이 없었어요. 기도하고 봉사하고 바쁜 나날 속에서 신앙의 뿌리는 우리 가정 모든 식구들의 마음속에 뿌려져서 지금 그 뿌리가 굵게 우리 가정 기한이 정주 정후 가정에 퍼져서 흔들림 없이 자리 잡고 있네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떤 힘든 일이 있어도 잘 자란 신앙의 나무가지들은 시들지 못하게 흔들 수 없는 믿음이 지킴이 되어 잘 지켜주시니까요. 힘들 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니 겁내지 마라. 내가 너의 힘을 북돋아 너를 도와주리라. 내 의로운 오른팔로 너를 붙들어 주리라. 이 성서 말씀이 저의 힘이 되어서 바로 설 수 있었지요. 때때로는 불평도 많이 했지만 요셉씨가 받쳐주셨기에 가족 모든 구성원의 일치를 주시어 예수님을 마음 기쁘게 해드리도록 예쁜 마음 갖도록 항상 듭니다. 이루고 평화를 이루잖아요. 예원 아빠 조서방 대부분 우리 가족 구성원의 일원으로 하나님께 감사드리지 군소리 없이 가정생활 잘 영위해 나가고 늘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 정말 고맙고 감사할 뿐이다. 예원이 엄마 데보라, 느긋하게 자기 시간 한 번 갖지 못해도 긍정적인 생각과 하나님 사랑의 마음이 가족들에게 좋은 향기로 전해지고 어렵고 힘들어도 주님이 계심에 힘들어져서 잘 참고 인내, 인내, 인내하며 기쁘게 생활하는 모습 야해 이르에 하나님이 주관하심에 순종하며 각 가정의 소망은 하나님께 봉헌해드리고 주님께 영광과 찬미드릴 그날을 기다리며 기도하고 매사에 감사하는 마음 잃지 말기 바란다. 김기한, 김정훈 아내를 사랑하고 한 가정의 가장으로 가정에 충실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구나 하시도록 아름답게 가꾸려고 노력, 가정을 아름답게 가꾸려고 노력하기 바라며 가족을 귀하게 여기고 아껴주기 바란다. 무슨 일이든 하나님께 의탁해라. 주서방 고맙네. 정주 입에서 자네 비평하는 소리가 없으니 가정에 충실했다는 것이 아닌가. 사업상 신경 쓸 일도 많을 텐데 가족을 최우선 두고 섬세하고 자상하게 모든 일처리 잘하고 열심히 사업하는 가정에 충실하니 고맙고 믿음 생활이 성숙되어 있으니 주님 이끄심에 감사드리네. 혜지 혜리 예원이 예지 홍일이 혜미 예본이 할머니가 너무 아주 많이 사랑하는 손녀, 손녀 손자들이다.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님 권세 크시도다. 사랑하는 예수님 항상 저희 손 붙드시고 남을 미워하는 마음 없이 해주시고 남을 사랑하는 착한 마음 주시어 예수님 마음 기쁘게 해드리도록 예쁜 마음 갖도록 항상 기도해라. 혜지 혜리 카나다에 가서 건강하게 공부에 최선을 다하고 동생들 홍일이 혜미 많이 사랑해주고 칭찬도 많이 해주기 바란다. 이 세상 모든 부모님들의 마음은 다 똑같아. 형제 자매가 우애 있게, 우애 있게 지내, 지내는 것을 볼 때가 가장 행복하단다. 예원이 예지 예본이 믿음 생활 잘하고 서로 잘 싸워주고 챙겨주고 예원이 예지 예본이 많이 사랑해줘. 알겠지? 요셉씨 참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고 믿으며 관용으로 우리 가족 모두의 맨 앞자리에서 버팀목이 되어주세요. 잡다한 생각에 마음 뺏기지 마시고 탁 트인 심장 높은 길 안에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끄시는 아버지 하나님 사랑 체험하시기 바래요. 지난날 좋은 추억 되새기며 건강유지 잘해주시기 바랄게요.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가족 모두 행복하고 기뻤으면 좋겠어요. 감사한 마음 전합니다. 이천십일 년 팔월 십이일 예진아.
아이고, 저기 왜 마이크가 없는 게 너무 아쉽, 저거 아쉽네. <laughs> 마이크가 있었어야 되는데.
하여튼 우리 동생 너무 고마워.
제대로 못해. 마이, 마이크가 없는, 마이크가 없는 게
아, 숙모, 그거 어디서 베낀 거죠, 그거? 베낀 거 아니에요?
나는 비키는 걸 못해.
아니, 마이크가 없는 게 너무 아쉽다.
어?
더 크게 들었어야 되는데.
아니 내가 며칠 전부터 이걸 글을 쓰고 싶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시작을 했지.
아, 잘했, 참 잘했어요.
그래서 어 저녁에 한 시까지 마무리.
어디서 베낀 거 같은데, 아.
<laughs>